호미곶보다 더 동쪽에 위치한 석병리 한반도 동쪽 끝 마을 동쪽 끝 표석입니다. 현재는 양어장 사유지가 있고 안전상의 문제로 저 표석이 있는 곳까지는 갈 수가 없고, 조만간 저기까지 가서 기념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날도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. 정면에 표석이 세워진 곳이 한반도 동쪽 끝을 표시하는 표석입니다. 표석이 세워진 곳은 사유지가 되어서 현재 출입이 통제가 되고 있고요. 안전상의 문제도 있겠죠. 이곳의 소유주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한때 한국 프로야구계를 풍미했던 타자 양준혁, 양신이라고 불렸던 양준혁 전 프로야구 선수가 이곳에 대표로 있다고 하고요. 양준혁 대표와 포항시가 협의해서 곧 저 표석이 세워진 곳까지 안전시설을 완비한 이후에 개방하기로 협의를 했다고 합니다. 이곳 아래쪽에 포토존도 세워져 있고요.